현재는 그들의 것이고 내가 진정으로 노력한 미래는 나의 것이다. 만약 당신이 우주의 비밀을 찾고 싶다면 에너지, 주파수, 진동의 관점에서 생각하라. 어떤 사람이 신이라고 부르는 것을 또 다른 사람은 물리 법칙이라고 부른다. 나는 무엇보다 책을 가장 좋아한다. 만약 당신의 증오가 전기로 바뀔 수 있다면 온 세상을 밝힐 수 있을 것이다. 평화는 보편적 깨달음의 자연스러운 결과로만 올 수 있다. 가장 큰 행복은 불행의 근원을 아는 것이다. 사람의 구원은 자신의 노력을 통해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. 직관은 정확한 지식보다 앞선 것이다. 우리의 미덕과 결점은 마치 물질과 만유인력처럼 분리할 수 없다. 그것들이 분리되면 더 이상 인류는 존재하지 않을 것이다. 과학이 비물리적 현상을 연구하기 시작하는 날, 과학은 지난 세기 동안 존재했던 것보다 10년 안에 더 많은 발전을 이룰 것이다. 그들이 내 아이디어를 훔쳤다고 해도 상관없다. 나는 그들이 자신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더욱 걱정한다. 문명의 확산은 불에 비유될 수 있다. 처음에는 미약한 불꽃, 다음에는 깜박이는 불꽃, 그 다음에는 속도와 힘이 계속 증가하는 강력한 불꽃이다. 우리는 새로운 자극을 갈망하지만 곧 그것에 무관심해진다. 어제의 경이로움은 오늘날의 흔한 일이 되어버린다. 오늘날 과학자들은 명확하게 생각하는 대신 깊이 생각한다. 명확하게 생각하기 위해서는 제정신을 유지해야 하지만 깊이 생각하기 위해서는 꽤 미쳐 있어야 한다. 삶은 해결할 수 없는 방정식으로 남아있을 것이지만 그것은 특정한 알려진 요소들을 포함한다. 개인은 덧없고 인종과 국가는 왔다가 사라지지만 인간은 남는다. 우리의 뇌는 매우 민감한 신경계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어떠한 진실도 느낄 수 있게 해준다. 시간이 우리를 심판할 것이다.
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부 세계에 대한 사색에 너무 몰두하여 그들 자신의 내부에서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완전히 망각한다. 발명가들은 결혼 생활을 할 시간이 없다. 위대한 순간은 위대한 기회로부터 탄생한다. 가장 작은 생명체의 어떠한 행동도 우주 전체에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. 내 경험에 의하면 우리의 운명을 형성하는 어떠한 영향이 얼마나 미묘한지 깨닫는다. 지속적인 외로움 속에서 정신은 점점 더 날카로워진다. 아이디어는 외부의 어떠한 노력이 정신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상태에서 탄생한다. 새로운 아이디어는 즉각적인 결과로 판단되어서는 안 된다. 서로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감각이 인식하는 범위를 넘어서야 한다. 미래의 인간에게 힘든 일은 버튼을 누르는 행동일 것이다. 자연만큼 인간의 관심을 끌 수 있고 연구의 대상이 될 자격이 있는 것은 없다. 우리 존재의 거대한 미스터리는 아직 풀리지 않았다. 죽음조차도 끝이 아닐 수도 있다. 그 누구도 책과 아내를 똑같이 섬길 수는 없기 때문에 현명한 사람은 결혼을 해서는 안 된다. 혼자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비결. 아이디어는 외로움에서 태어난다.